자율주행, 테슬라, 이들의 사기 범죄는 명백합니다. 확실하고 분명합니다. 물론 이 자율주행을 지금 가장 왜 테슬라만 사기라고 얘기를 하느냐. 그것은 테슬라 혼자서만 이런 자율주행을 불가능한 현재 과학기술로 불가능한 자율주행을 마치 가능한 것처럼 미국 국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국민들한테 그렇게 거짓말을 해서 선동을 해서 자신의 이익, 그러니까 주가를 상승해서 그 주가를 상승해서 계속 주가 상승하면은 사람들의 그 주가 상승을 바라보고 주식을 계속 살 것입니다. 그러면 계속 돈을 투자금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들 주식을 기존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은 또 주식을 또 팔아서 차익을 챙기게 됩니다. 테슬라 앨런 머스크라는 이 사람은 무려 20%가 넘는 주식 지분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자가 챙기는 그 차익만 수조 원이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돈뿐만이 아닙니다. 항상 모든 것에선 바로 이 세 가지가 있는데 바로 종교, 정치, 그리고 돈입니다. 뭐 돈을 버는 것은 나쁜 것은 아닙니다. 본인은 열렬한 시장경제, 자본주의자인데 돈을 버는 것은 이렇게 자본주의 시장경제에서 돈을 버는 것은 문제가 없는, 당연히 정상인데 이 테슬라는 거짓말을 해서 사기를 쳐서 이렇게 돈을 벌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명백한 분명한 범죄인 것입니다. 사람을 죽이면서까지 돈을 버는 매우 악랄한 가장 악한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테슬라인 것입니다. 국내에 이런 테슬라의 과학기술, 현재 과학기술 수준이 자율주행, 3단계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2단계 자율주행도 불가능합니다.
오로지 크루즈 컨트롤에서 핸들을 거의 완만하게 꺾는 그 정도의 현대 1단계 정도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토파일럿, 자율주행이라고 하는 이 기능은 이런 말을 써서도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미국에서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미국이 아니라 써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마치 오토파일럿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마치 뭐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오는 차가 모든 것을 혼자 알아서 주행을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지나가는 개가 웃게 됩니다. 현재 과학기술 수준은 공상과학에 나올 법한 그러한 컴퓨터가 모든 사람과처럼 느끼고 반응을 해서 모든 것을 지각하고 사람처럼 지각을 하고 이것에 대한 무엇을 우선으로 판단하고 무엇을 차선으로 판단을 하는가, 그렇게 하지는 못합니다. 그것은 어디까지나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나오는 줄거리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테슬라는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 나오는 컴퓨터가 인간처럼 지각을 하고 모든 운전을 피하고 하는 그런 것처럼 묘사를 그렇게 거짓말을 해서 이렇게 자신들의 종교 정치적 목적을 하는 것입니다. 정치적 목적은 뭐 두말할 필요도 없이 미국이 전 세계를 패권을 차지해야 하고 전 세계를 지배해야 하며 미국만이 신에 가까운 신급에 가까운 존재이고, 그러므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은 미국을 우러러 받들고 모시고 지켜 세우고 존경해야 하며 그들한테 머리를 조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와 반면에 중국, 한국, 일본은 이제 저런 신과 같은 신에 가까운 저런 미국, 아메리카 미국인들의 발가락에 발톱에 때만 또 못한 존재다. 이러한 생각을 갖게 하려는 목적이 바로 정치적 목적입니다. 그럼 종교적 목적은 무엇이냐? 종교적도 우리 종교를 원래 하려는 것도 똑같은 것입니다. 예수라는 그 그림들을 보면은 그 사람이 중동 사람입니까?
유럽 사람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종교를 전 세계의 기독교, 또 이러한 모든 이야기들이 뭐 천주교 가톨릭에 대한 이런 모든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라고 하는 것들이 모두 그들 유럽 민족들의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종교나 정치나 또 같은 그런 맥락입니다. 미국만 그 예수가 이렇게 유럽 사람들이 이 지구상에서 유대인 가장 머리가 뛰어나다고 하는 아인슈타인, 유대인이 지구상에서 머리가 가장 지능적으로 뛰어나고 또 예술적으로 뛰어나고 가장 외모도 뛰어나고 모든 예술적인 예체능 이런 모든 부분 그래서 가장 뛰어나고 모든 그렇기 때문에 지능도 가장 뛰어나기 때문에 모든 과학기술은 유럽 사람들이 개발해내고 그래서 유럽 사람들 이런 서양 사람들에 대해서 무조건 받들고 모시고 지켜 세워야 하며 그들한테 고개를 조아려야 한다. 그들을 존경해서 받들고 모셔야 한다. 이것이 바로 종교의 목적입니다. 이게 바로 이런 것이기 때문에 이 전 세계를 종교 세상으로 만들려는 자들이 바로 기독교, 카톨릭, 이런 자들입니다. 뭐 힌두교, 뭐 알라, 뭐 똑같습니다. 그들이 얘기하는 것들은 뭐 결국에는 그들도 서양의 그 사상과 일맥상통합니다. 서양의 기독교의 교리 사상을 그런 것과 또 같습니다. 모든 그런 철학과 사상, 인간의 성욕을, 인간의 그 성을 오로지 여자는 사랑하는 사람한테만 자신의 몸을 허락하고 줘야 한다. 이렇게 해서 자유로운 인간과 인간 간의 성을 즐길 수 있는 행복 추구권을 말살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 종교인 것입니다. 그것은 힌두교, 알라, 이슬람, 모두 불교, 모두 똑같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그 종교도 인간의 성에 대한 행복 추구권을 말살하는 것이 그들의 목적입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그런 성에 대한 행복 주권을 철저하게 말살하는 것이 바로 종교이고, 사실 그 종교라고 하는 것이 정확하게 말하자면 철학과 사상입니다. 그것을 종교라고 얘기하는 것이 그 결국에는 철학과 사상을 좀 더 완전하게 공고히 완전히 인간에게 정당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심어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종교, 신앙 이렇게 명칭을 정해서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라는 것은 결국에는 그것이 그 속의 내용물은 철학과 사상이다. 철학은 바로 철학이 무엇이냐 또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뭐 철학이라는 것이 그 결국에는 그 철학적인 삶, 철학적인 생각, 행동, 말 이런 것이 결국에는 계속 하게 되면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귀결되는 것이 뭐냐면은 종교신앙입니다. 철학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인간에게 고통을 스스로, 그래서 예수나 부처나 둘 다 수도를 했죠. 수도를 해서 수도를 하는 이유가 첫째도 둘째도 성욕을 참는 것입니다. 예수와 부처가 가장 고통스럽고 힘들었던 것이 성욕을 참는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부처는 또 부처, 그래서 이러한 종교가 결국에는 그들의 미국, 아메리칸, 그들의 목적이고, 사실 그 종교와 정치는 모두 다 똑같은 그들은 일맥상통, 목적은 똑같기 때문에 사회주, 종교적 사회주를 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들을 사회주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종교와 정치, 원래는 그 종교가 정치라는 것을 먼저 만들어냈습니다. 만들어내 가지고 오늘날 이렇게 또 하나의 원래는 중세 시대에서는 모든 것이 종교였죠. 그 모든 일상생활이. 그래서 그 일상생활이 모든 인간의 생활 모든 것의 종교가, 종교 그 아래에 지배당하는, 그래서 인류 오늘날의 모든 역사학자들은 중세시대야말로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흑역사, 가장 어둠의 역사였다. 왜냐? 종교가 우리 인간의 모든 것을 지배하는, 그래서 인간의 행복 추구할 것을 철저히 말살하는 그러한 어둠의 흑역사였다라고 전 세계 모든 역사학자들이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종교가 인간을 지배해서는 안 된다. 종교가 인간을 지배해서는 안 된다 해서 종교와 정치가 분리돼야 한다. 그래서 정치란 건 그 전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종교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종교한 그 종교단체에서 어떻게 하면 인간을 또 통제하느냐. 그걸 바로 만들어낸 것이 정치입니다. 정치. 원래는 정치라는 것도 존재하지 않았고 종교만 있었는데, 종교가 인간을 지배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잘못된 오점이 발견, 그 당시에 전 세계 사람들한테 그게 자각이 됐고, 그래서 종교가 인간을 지배하게 해서는 더 이상 지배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정치란 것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 정치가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야 이렇게 서로 간의 견제, 서로 간의 이 다른 진영, 이러한 다른 진영의 대립으로 인해, 대립으로 건강한 국민들을 정치의 길로 간다는 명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것은 과거 종교가 정치를 만들었던 그때부터 지금까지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치, 종교의 목적 때문에 이렇게 미국이 앨런 머스크를 밀어주는 세력들이 있는 것입니다. 국내에도 이렇게 오로지 인터넷에서 유튜버들이 테슬라를 찬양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오토기어, 김한용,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그 노버스는 그렇게 많이 전기차를 찬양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토기어라는 사람은 노버스보다 더 악랄한 사람입니다. 왜냐면은 자기 자신은 기독교 집안이라고 자기 자신을 말을 했으면서 기독교 집안이 뭡니까? 보수 우파, 미국 공화당이 바로 기독교를 노선으로 하고 있는 당이죠. 그래서 그러나 우리나라 보수 우파 바로 그 황교안, 홍준표, 그 미래통합당도 그 기독교와 한패인 당입니다. 그래서 그자들이